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. 울산 지역 학교 대부분이 오늘부터 조기 전면 등교에 들어갔습니다. 일 년 삼 개월여 만인데요. 학교 현장은 활기가 넘치면서도 한편으로는 방역의 긴장감이 묻어났습니다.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.
초등학교 등굣길이 모처럼 활기가 넘칩니다. 전교생이 등교하다 보니 혹시나 접촉이 있을까 건물 앞에 나란히 선 아이들에게 선생님의 당부가 이어집니다.
빨간 선에서 신발 벗고 들어가세요. 친구야 마스크 올리자. 코가 보이네.
삼 학년만 매일 등교하던 고등학교도 전학년이 동시에 등굣길에 올랐습니다. 일, 이 학년들은 전면 등교가 어색하지만 적응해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을 다잡습니다.
온클하면 원래 조금 살짝 틀어지기도 하잖아요, 약간. 근데 전면 등교하니까 좀 더 열심히 공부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.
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감도 자리하고 있습니다.
아직 학생 모두가 백신 맞은 것도 아닌데 등교하면 또 안 좋은 영향이 일어나는 건 또 아닐지.
학교는 방역에 만전을 기한다는 각오지만 바깥 활동을 통한 감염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.
뭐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창체 활동을 많이 못했는데 학생들의 활동이 좀 늘어나는 면에서 조금 방역의 문제가 좀 생기지 않을까.
교육부가 이 학기부터 전면 등교 방침을 밝힌 가운데 전국에서 여섯 번째로 조기 등교에 나선 울산. 유치원을 포함한 전체 사백삼십육 개 학교 가운데 구십육 점 육 퍼센트인 사백이십일 곳이 전면 등교를 시행했습니다. 그러나 무령중학교가 최근 집단 감염으로 칠월 이일까지 전학년 원격 수업에 들어갔고 열네 개 학교는 당분간 부분 등교를 이어갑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영하입니다.